오늘 하루 화제가 된 뜬 뉴스들 살펴봅니다. 프레시안 이명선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태풍 솔릭 지금 위력이 엄청난데요.
네,
이 검색어 타임라인도 태풍 관련 이야기로 완전 꽉 채워졌죠.
특히나 이번 태풍은 어떤 경로로 올라오느냐 여기가 관심사였기 때문에 태풍 대구, 태풍 서울 이런 식으로 태풍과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연관한 검색어들이 수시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걱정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어젯밤 솔릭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제주, 한라산, 진달래밭 이 상황이 영상들이 속속히 들어오면서 많은 분들이 아, 정말 이렇게 위력이 대단하구나 실감하고 있는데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60.8m를 기록했다고 하죠.
네. 와. 예.
근데 이 기록을 확인한 기상청 관계자들이 관측 장비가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네.
라고 의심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계가 이상이 없다는 점을 확인하고 오늘 오전에 다시 쟀더니요. 4시 25분경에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62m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아, 이건 뭐 사람이 날아가겠는데요?
사람 날아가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요.
예.
콘크리트 자체가 무너질 수 있을 만큼의 위력이니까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위력인데 이게 앞으로 24시간이 문제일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가장 먼저라면서 국가 비상 대비 태세를 유지해 총력 대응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네.
특히 태풍이 2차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지는 금강산 지역으로 지나갈 예정이라고 당초에 예보가 됐었죠.
네.
그래서 연로한 분들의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달라라는 당부도 있었는데요. 필요하다면 상봉 장소와 일정, 조건 등을 신속하게 재검토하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아.
하지만 통일부는 예정대로 이산가족이 내일 아침에 북측 금강산 지역으로 이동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 유튜브 채팅창에 이찬행님께서 휴교령도 떨어졌다는데 인명사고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 하셨네요.
네.
그리고 또 문자로 허재호님도 경기도 분당인데 태풍 경로 바뀌었다고 초등학교 정상 등교하랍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말이 좀 많이 오락가락하는 모양인데 아무래도 태풍 경로가 예측하기 힘들다 보니까 수시로 정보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전국 교육기관에 뭐 임시휴게 및 등하교 시간 조정 등도 권고하고 있다고 하던데요.
전국 1,500여 개 학교가 일단 임시 휴교에 들어갔는데 서울과 경기 이렇게 지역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복지부 같은 경우는 각 지자체에 어린이집 등원 자제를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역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그런가 하면 서울, 인천, 강원, 충북교육청은 유치원에도 휴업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태풍으로 집에서 쉬는 자녀를 둔 정부 부처, 지자체 공직자 종사자는 내일 반가나 연가 등을 적극 활용하라고 긴급 지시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아하. 이게 사실 내일 출근도 걱정입니다. 이게 수도권 직장인들은 출근길에 태풍 마주하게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누리꾼들이 내일 출근길 지옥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걱정하고 있고요. 경차로 태풍을 뚫을 수 있을까요? 무한도전이 따로 없네요. 라는 이런 댓글들이 눈에 띕니다.
아하. 네.
그런가 하면 긴급 재난문자 말고 긴급 재택문자 받고 싶어요 라는 바람도 있었습니다.
네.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는 직장인 휴업도 내려달라는 요청이 수십 건 올라온 상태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아, 그리고 내일은 가능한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뭐 신발도 낮고 접지력 높은 거 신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특히 폭우로 지하철 역내에서 혹시 발이 묶이게 되면요. 지상에서 흔히 물이 아래로 내려오게 되잖아요.
네.
이 물을 거슬러 계단으로 올라가기보다는 계단 뒤쪽으로 대피하는 게 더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 출근길 직장인들도 문제지만 그 높은 건물이 걱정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롯데월드 타워도 검색어 상위권에 있던데요.
123층이고 555m 높이의 롯데월드 타워다 보니까 보는 것만으로도 아찔하죠. 그러다 보니 과연 강풍에 견딜 수 있을까 이렇게 의구심이 들기 마련인데 순간 최대 풍속 초속 80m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롯데물산은 태풍 솔릭에 대비해서 지난 이틀간 사전 안전점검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높은 곳이니까 비바람에 더 취약하기 마련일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굴뚝 위 그리고 조명탑 위에서 고공농성 중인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내려오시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일단은 본인들이 농성을 하는 그 요구 조건과 그동안 200일, 300일 넘게 싸워왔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요.
네.
어떤 목표화로 한바가 이루어지지 않는 한 내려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금속노조 파인텍지회 홍기탁 전 지회장과 박준호 사무장, 여기 서울 양천구 목동 열병합발전소 75m 굴뚝에 올라가 있고요.
네.
공공운수노조 택시지부 택시운전사 김재주 씨는 전북 전주시 전주시청 앞 20m 조명탑 위에 올라가서 농성 중입니다.
아하.
굴뚝이나 조명탑이 롯데월드타워처럼 순간 풍속을 버틸 수 있게 설계되어 있다고는 해도 사람이 직접 느끼는 정도는 다를 테니까요.
네.
파인텍 굴뚝 같은 경우는 평소 시민들이 식사를 밧줄에 묶어서 올려보내는데 이번에는 태풍 때문에 오늘 좀 미리 식사를 올려보냈다라는 얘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게요. 이게 지금 무탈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네.
자, 이 채팅창에서 라리로랑님께서 도청 시내 가는 길에 건설공사하는 데가 있어서 걱정이네요.
네.
그리고 권혜진님, 휴교에도 부모는 출근합니다. 그리고 이혜님은 사실 애들이 싫으면 회사도 쉬어줘야 하는 건데 슬프네요. 라고 하네요.
걱정이 많이 앞서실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프레시안 이명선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